뉴저지에 사는 70세 은퇴자 박영수 씨는 평생 성실하게 살아온 사람이었습니다. 젊은 시절부터 공장에서 일하며 자녀들을 키워냈고 은퇴 후에는 작은 집 한 채를 남겨놓고 노후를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 집은 그의 유일한 재산이자 자부심이었지만 관리도 힘들고 세금도 버거워 팔아야겠다는 결심을 했습니다. 그런데 뜻밖의 일이 벌어졌습니다. 집을 팔아 얻은 돈이 은행 계좌에 입금되자마자 메디케이드 자격이 끊겨버린 것입니다. 평생 모은 재산이라 해봐야 집 한 채였는데 그걸 팔았다는 이유로 갑자기 병원비와 약값을 감당할 수 없는 상황에 놓였습니다. 오히려 집을 가진 채 힘들게 사는 편이 나았다고 그는 후회했습니다. 첫 번째 사례는 뉴저지의 김영수 씨입니다. 70세인 그는 메디케이드 덕분에 만성질환 치료와 약값 부담 없이 지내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노후에는 작은 아파트로 옮겨가고 싶어 집을 팔았고 그 대금이 약 40만 달러 정도 통장에 들어왔습니다. 이 돈은 당연히 생활비와 병원비에 써야겠다고 생각했지만 메디케이드 심사 기준에서는 현금 자산으로 잡혔습니다. 일정 한도를 넘는 순간 자격은 자동으로 상실되었습니다. 결국 그는 몇 달 뒤 진료비 청구서를 직접 감당해야 했고 아내의 약값까지 더해 매달 몇천 달러의 지출을 혼자 떠안게 되었습니다. 평생 집 한 채 지켰을 뿐인데 하루아침에 의료 혜택에서 밀려난 것입니다. 두 번째 사례는 뉴욕 근교에 사는 68세 여성 이정화 씨 이야기입니다. 그녀는 남편과 사별한 뒤 혼자 살고 있었고 메디케이드 덕분에 간병 서비스 일부와 정기적인 병원 검진을 받아왔습니다. 그런데 자녀들과 가까이 살기 위해 집을 정리하고 이사하려 했습니다. 집을 팔고 그 돈으로 작은 콘도를 사려 했을 뿐이었지만 매매 시점에 잠시라도 수십만 달러가 현금으로 잡히는 바람에 메디케이드 자격이 중단되었습니다. 몇 달 후 새로운 집을 샀지만 이미 기록은 남아 있었고 자격을 다시 신청하려면 오랜 심사 과정을 거쳐야 했습니다. 그 사이 그녀는 병원 진료를 미루고 약값을 직접 부담해야 했습니다. 살 집을 바꾼 것뿐인데 의료 복지가 사라지는 경험은 충격이었습니다. 세 번째 사례는 플로리다에서 일어난 일입니다. 72세 남성 조성호 씨는 암투병 중이었고 메디케이드를 통해 치료비 대부분을 지원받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형편이 어려운 자녀에게 조금이라도 도와주고 싶다는 마음에 오랜 집을 팔아 30만 달러를 나눠주었습니다. 바로 그 행위가 문제였습니다. 메디케이드에서는 자산 이전을 엄격하게 보고 최근 몇 년 안에 재산을 처분하거나 증여한 경우 페널티 기간을 두고 혜택을 끊을 수 있습니다.
조 씨는 자신의 집을 팔아 자녀에게 준 선의가 오히려 본인 치료에 치명적인 공백을 만들었습니다. 몇 달간 치료를 중단할 수밖에 없었고 건강은 빠르게 악화되었습니다. 결국 그는 의료비와 가족 지원 사이에서 깊은 후회를 남겼습니다. 이처럼 집을 팔거나 재산을 처분한 것이 단순한 생활 변화였을 뿐인데 메디케이드 제도에서는 곧바로 불이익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문제는 많은 은퇴자들이 이 사실을 잘 모른다는 점입니다. 집은 생활 기반이자 노후의 마지막 보루입니다. 그런데 그 집을 팔아 현금으로 바꾸는 순간 메디케이드 기준에서 자산 증가로 인식되어 지원이 끊길 수 있습니다. 설령 그 돈으로 바로 새로운 집을 사더라도 한번 발생한 기록은 쉽게 지워지지 않습니다. 메디케이드는 단순히 소득만 보는 것이 아니라 자산 전체를 기준으로 심사합니다. 보통 은퇴자가 보유할 수 있는 현금이나 금융자산의 한도는 매우 낮습니다. 대략 $2,000에서 $3,000 수준을 넘어서면 자격이 박탈될 수 있습니다. 주택은 예외적으로 본인 거주주택일 때는 자산으로 계산하지 않지만 그것을 매매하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현금화되는 순간부터는 자산으로 잡히기 때문에 메디케이드에서는 지원을 중단합니다. 또한 집을 팔아서 얻은 돈을 자녀에게 바로 증여하거나 나누어 주는 것도 큰 문제가 됩니다. 메디케이드에는 룩백 기간이라는 규정이 있어서 보통 5년 동안의 자산 이전 기록을 살펴봅니다. 그 기간 내에 큰 금액을 증여한 사실이 있으면 그만큼의 금액에 해당하는 기간 동안 혜택을 받을 수 없습니다. 즉 자녀에게 도움을 주고 싶어 한 행동이 결국 본인의 의료 지원을 끊어버리는 결과로 이어지는 것입니다. 많은 은퇴자들이 집을 팔면 오히려 생활이 더 안정될 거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메디케이드 자격이 사라지고 그동안 국가가 대신 부담해주던 병원비와 간병비가 고스란히 개인의 책임으로 돌아옵니다. 수십만 달러가 통장에 찍히는 순간에는 부자가 된 기분이 들 수 있지만 실제로는 의료비 앞에서 금세 무너져 버립니다. 따라서 집을 팔거나 자산을 정리하기 전에 반드시 전문가 상담이 필요합니다. 메디케이드 제도는 주마다 규정이 조금씩 다르지만 공통적으로 자산 기준과 룩백 기간 규정은 매우 엄격합니다. 재산을 지키려는 마음과 가족을 돕고 싶은 마음이 오히려 본인의 삶을 위태롭게 만들 수 있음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특히 은퇴자들이 알아야 할 점은 집을 매매하려면 그 이후의 계획을 꼼꼼히 세워야 한다는 것입니다. 매도 대금을 어떻게 관리할지, 새로운 집을 살지 아니면 임대주택으로 옮길지, 현금 자산을 어느 계좌에 둘지 등 작은 선택 하나가 의료복지 자격을 좌우할 수 있습니다. 단순히 이사하거나 자녀를 돕는 행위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국가 제도와 직결된 민감한 문제임을 인식해야 합니다.
은퇴자의 삶은 언제나 의료비와 직결되어 있습니다. 젊을 때는 모르던 일이지만 노인이 되면 작은 약값 하나도 부담이 됩니다. 메디케이드가 끊기는 순간 매달 수천 달러의 병원비가 고스란히 개인에게 떨어집니다. 집을 팔아 생긴 돈은 금세 줄어들고 오히려 불안만 커집니다. 결국 집 한 채가 단순한 부동산이 아니라 메디케이드 자격과 직결된 삶의 안전망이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재산을 어떻게 관리하느냐에 따라 은퇴 후의 삶이 안정될 수도 한순간에 무너질 수도 있습니다. 누구나 자녀와 더 가까이 살고 싶고 집을 줄여 생활을 단순하게 만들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메디케이드와 같은 제도를 충분히 고려하지 않으면 오히려 더 큰 후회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 은퇴자의 가장 큰 자산은 단순히 집이나 통장 속 돈이 아니라 안정된 의료 혜택입니다. 그것이 끊기면 다른 어떤 자산도 삶을 지켜주지 못합니다. 그러므로 집을 팔거나 재산을 정리할 때는 반드시 전문가의 조언을 받아야 하며 단순한 생활상의 선택이 아니라 인생 전체의 균형을 좌우하는 결정이라는 점을 명심해야 합니다. 이 글은 단순히 한 은퇴자의 불운한 사례가 아니라 수많은 시니어들에게 경고가 됩니다. 집을 팔 때는 단순히 이사 문제를 넘어 의료 혜택과 복지 자격을 어떻게 유지할지를 반드시 먼저 고민해야 합니다. 그래야만 은퇴 후의 삶을 지킬 수 있습니다. 전문가 칼럼. 집 한 채를 팔았을 뿐인데 메디케이드 자격이 끊기는 현실은 많은 은퇴자들에게 충격으로 다가옵니다. 이 문제는 단순한 개인 사례가 아니라 미국 메디케이드 제도의 구조적 특징에서 비롯됩니다. 은퇴 이후 안정적인 의료 혜택을 유지하려면 사전에 철저한 전략과 준비가 필요합니다. 이번 글에서는 전문가 시각에서 구체적인 전략과 대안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먼저 메디케이드의 기본 구조를 이해해야 합니다. 메디케이드는 저소득층을 위한 공공의료지원 제도이지만 단순히 소득만 보는 것이 아니라 자산까지 철저히 심사합니다. 보통 개인이 보유할 수 있는 현금이나 금융자산의 한도는 약 2,000달러 정도입니다. 즉, 통장에 수만 달러가 찍히는 순간 자동으로 탈락 대상이 됩니다. 본인이 살고 있는 집은 예외적으로 자산으로 계산하지 않지만 매매가 이루어지는 순간 현금화되기 때문에 심사 대상이 됩니다. 따라서 집을 팔 때는 반드시 이후 자산관리 전략을 함께 세워야 합니다. 첫 번째 전략은 주택 매각 시기를 조율하는 것입니다. 메디케이드에는 룩백 기간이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대체로 5년 동안의 자산 변동 기록을 심사하기 때문에 이 기간 안에 증여나 큰 재산 이동이 있으면 자격 박탈이나 페널티 기간이 발생합니다. 따라서 자녀에게 재산을 나눠주려면 최소한 룩백 기간을 고려해야 하며 필요하다면 신탁 트러스트 설립 같은 합법적인 절세 수단을 활용해야 합니다. 두 번째 전략은 신탁 제도를 활용하는 것입니다. 집을 팔거나 자산을 처분하기 전에 메디케이드 planning trust를 만들어두면 일정 기간이 지나면 그 자산은 더 이상 본인 소유로 계산되지 않습니다.
단, 이 역시 룩백 기간 안에서는 문제가 될 수 있으므로 미리 준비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트러스트는 복잡한 법적 구조가 필요하기 때문에 반드시 변호사나 재정 전문가와 상의해야 합니다. 세 번째 전략은 주택을 매각하지 않고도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 리버스 모기지 같은 제도를 통해 집을 담보로 생활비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 리버스 모기지를 이용하면 집을 팔지 않아도 일정한 생활 자금을 받을 수 있고 메디케이드 자격에도 영향을 덜 줍니다. 다만 장단점을 잘 따져야 하고 장기적으로 자녀에게 집을 물려주기 어렵다는 단점이 있으므로 신중해야 합니다. 네 번째 전략은 주택 매각 대금을 어떻게 관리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집을 팔고 바로 새로운 주택을 구입한다면 일정 부분은 다시 비과세 자산으로 전환됩니다. 그러나 구입까지 시간이 길어지거나 매각 대금이 장기간 현금으로 남아있으면 메디케이드 심사에서 불이익을 받습니다. 따라서 집을 팔기로 결심했다면 그 대금을 어디에 어떻게 쓸지, 새로운 집을 언제 구입할지까지 명확하게 계획해야 합니다. 다섯 번째 전략은 주마다 다른 규정을 반드시 확인하는 것입니다. 메디케이드 제도는 연방 차원에서 틀이 있지만 실제 운영은 각 주에서 합니다. 예를 들어 어떤 주는 일정 금액의 자동차나 개인 소유품을 제외해주기도 하고 주택가치 기준을 다르게 적용하기도 합니다. 뉴저지와 플로리다, 뉴욕은 각각 기준이 다르고 자산 계산 방식에도 차이가 있습니다. 따라서 자신이 거주하는 주의 구체적인 규정을 전문가에게 확인해야 합니다. 여섯 번째 전략은 장기 요양과의 연결을 고려하는 것입니다. 많은 은퇴자들은 단순히 의료비만 생각하지만 실제로 가장 큰 비용은 장기 요양입니다. 메디케이드는 장기 요양 비용까지 지원해주지만 자산 심사가 더욱 엄격합니다. 따라서 집을 팔아 현금이 생기면 장기 요양 지원 자격이 사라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때문에 집을 팔기보다는 요양 자격을 지키면서 집을 유지하는 방법을 찾는 것이 더 유리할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 전략은 전문가와의 협업입니다. 은퇴자 혼자서 제도의 모든 규정을 이해하고 최적의 선택을 하기란 쉽지 않습니다. 재정 설계사, 변호사, 세무사 등과 함께 미리 시뮬레이션을 해두는 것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집을 팔아 40만 달러가 생긴다면 그 돈을 어떻게 배치해야 메디케이드 자격을 유지할 수 있을지, 혹은 일정 기간 동안 자격 상실을 감당하면서 다른 대안을 마련할 수 있을지를 전문가와 함께 계획해야 합니다. 여덟 번째 전략은 긴급 상황 대비입니다. 집을 팔고 나서 당장 메디케이드 자격이 끊기면 큰 혼란에 빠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일정한 현금 비상자금을 별도로 마련하고 사보험이나 메디갭 보험을 통해 임시로 병원비를 커버할 수 있도록 준비해야 합니다.
특히 만성질환 환자라면 몇 달만 보장 공백이 생겨도 치료에 큰 차질이 생기므로 공백 기간을 최소화하는 대비책이 필수적입니다. 아홉 번째 전략은 자녀와의 협의입니다. 은퇴자들이 집을 파는 이유 중 하나는 자녀와 가까이 살거나 자녀를 돕기 위해서입니다. 하지만 선의로 내린 결정이 오히려 본인 건강을 해치는 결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자녀와 충분히 대화하여 메디케이드 자격 유지가 최우선임을 이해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족 모두가 제도의 복잡성을 알고 협력해야 불필요한 후회를 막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강조하고 싶은 점은 집을 판다는 결정이 단순한 재정 문제가 아니라 인생 전체의 복지와 직결된다는 사실입니다. 은퇴자들에게 집은 단순한 재산을 넘어 안정적인 삶의 기반입니다. 그것을 매각하는 순간 의료 혜택이 끊기고 불안정한 삶으로 바뀔 수 있습니다. 따라서 집을 팔지 않고도 생활비를 확보할 방법을 찾거나 꼭 팔아야 한다면 장기적인 관점에서 메디케이드와 세금, 자산관리 전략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야 합니다. 결론적으로 집을 팔고 난 뒤 메디케이드가 끊기는 상황은 막을 수 있습니다. 사전에 계획을 세우고 룩백 기간을 고려하며 신탁과 같은 법적 장치를 활용하고 주택 매각 시점과 대금 사용처를 명확히 정하면 충분히 대비할 수 있습니다. 은퇴자의 삶에서 가장 소중한 것은 단순히 통장의 숫자가 아니라 의료와 복지의 안전망입니다. 그 안전망을 지키기 위해서는 집을 어떻게 다루느냐가 결정적인 변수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이제 남은 선택은 은퇴자 본인에게 달려 있습니다. 무심코 내린 한 번의 매각 결정이 인생 후반부를 뒤흔들 수 있습니다. 준비하고 계획하는 은퇴자는 안정된 삶을 이어가지만 그렇지 못한 은퇴자는 한순간에 의료비와 불안에 시달릴 수 있습니다. 전문가의 조언을 미리 구하고 장기적인 전략을 세우는 것이 바로 자신과 가족의 노후를 지키는 길입니다.